할머니, 할아버지랑 가족 여행을 가본 적도 단 한 번도 없었고 아버지 말씀하신 것도 떠오르고 그래서 꼭 같이 가보고 싶었고.
아버지가 반드시 하고 싶어 하셨지만 못 하셨던 효도 여행이라고 하셨어요.
네.
뭐.
그러니까 아버지는 항상 그 일확천금을 내가 가지고 돌아오겠다 이것 때문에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셨어요. 이렇게 돌아다니시다가 이렇게 결국에는 그 폐암으로 이렇게 돌아오시게 됐는데 그냥 나 혼자 그렇게 돌아다닐 바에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돌아다닐 걸 그런 말씀하셨어요. <laughs> 너가 나중에 취업하면은 나중에 같이 가라고 그래. 그래서 이런 기회가 있길래 제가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경쟁률이 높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되게 신기했어요. 이런 일이 흔치가 않잖아요. 그래서 정말 진짜 벅찼죠.
이 꿈 아니고 이게 현실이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요. 감사하다는 말 외에는 뭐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. <laughs>
손녀딸 연정이하고 우리 저기도 <laughs> 저희하고 같이 그냥.
자기가 뭐해 남편이
<laughs>
이런 기회가 있었어도 돈이나 시간적인 그런 여유가 하나도 없었는데 온라인 투어에서 이렇게 여행 유랑단이라는 뜻깊고 감사한 그런 기회를 마련해 주셨고 또 저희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대로 제가 한번 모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가족 잘 다녀오겠습니다.
잘 다녀오겠습니다.